가운데에 recycle 펜던트가 들어가는 어스팔찌 만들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펜던트는 저희가 실에 미리 끼워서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이 양옆에 끈을 서로 X자 모양으로 포개줍니다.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실을 기준이 되는 동그라미 끈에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끈의 끝이 뒤로 한 바퀴 돌아서 밑에서 앞으로 실이 나올 거예요. 끈의 끝이. 자, 이 실의 끈의 끝이 동그라미를 한 바퀴 돌려서 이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옵니다. 실의 끈의 끝이 이 동그라미를 아래에서 위로 쭉 나오게 빼줍니다. 이렇게 매듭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끈이 서로 꼬이지 않게 일자로 맞춰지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끈이 기준이 되는 동그라미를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. 이때 또 원이 하나 나오는데요. 이 원을 이 실의 끈의 끝이 위에서 아래로 통과되게 됩니다. 이렇게 끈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쭉 반대로 당겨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양옆으로 매듭이 나오게 되고요. 실의 끈을 끝을 양옆에서 당겨주면 팔찌가 늘어나게 되고요. 이때 손을 넣고 그 다음에 손목에서 양 끝을 조여주면은 이렇게 팔찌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끈들은 끝을 가위로 잘라줍니다. 라이터로 끈의 끝을 가열해줍니다. 이렇게 예쁜 팔찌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착용할 때는 늘려주고, 자, 이렇게 예쁘게 지구 팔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